문제 일 번. 응축기 적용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일 번 액체 냉매가 응축기로 나가기 전에 약간의 과냉, 과냉각도 몇 도? 오 도. 과냉각도 하면 몇 도요? 오 도. 그래서 일 번은 틀렸습니다. 이 번 응축기 내의 냉매 압력은 압축기 배출구보다 약간 고압이다. 맞나요? 떨어지면 떨어지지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삼 번 응축기의 열량은 증발기에서 배출한 열량과 압축기에서 가한 열량과 같다. 맞죠? 증발기에서 흡수한 열량과 요 그냥 막 읽으면
맞는데.
근데 증발기 열량, 압축기 열량 합이 응축기 열량이에요. 그래서 그냥 막 읽으면 우리 같은 사람이 가장 떨어지기 쉬, 틀리기 쉬운 문제예요. 흡수한 열량과 압축기에서 가해진 열량이 맞는 거고, 이 문제는 이 답은 틀린 거고, 사 번 증발기에서 흡수한 열량과 압축기에서 가해진 열량이 응축기 냉매로부터 배출된다. 요게 응축 열량입니다. 자, 하나 또 볼게요. 화면 봐주세요. 냉동기 보시면요, 우리가 표준 냉동 사이클을 두 개의 등압 변화와 두 개의 단열 변화를 갖는다 그랬잖아요. 예. 실제 모델은, 실제 모델은 압력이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의 모델인데 이거 계산될까요? 안 될까요? 계산하기 어렵죠? 그래서 표준으로 해놓고 마찰 저항 값은 별도로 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 압축기 토출측이 응축보다 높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 말이 생각이 났길래 요 그림을 한번 더 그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기술사 정도 가면 이제 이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자, 문제 이 번. 응축기에서 냉매가스의 열이 제거되는 방법은 뭘로 열이 제거되죠? 네. 대류와 전도. 공냉식으로 바람을 불거나 물로 열을 빼앗아 가거나, 그 다음에 응축기 배관과 냉매액, 가스, 가스에서 액으로 변하죠. 그러면 물이나 바람으로 열을 가지고 갔을 때 이때 열을 빼앗아 가는 건 대류.
냉매 배관을 통과해야 되는 거죠. 이때는 전도, 이 두 가지를 다 합쳐서 우리가 관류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열관류. 그래서 대류와 전도열로 열을 응축을 시킵니다. 문제 삼 번. 소형 냉동기에서 사용되는 응축기의 형식은 무선식, 공냉식. 공냉식이 효과가 좋아요? 수냉식이 효과가 좋아요? 효과는 수냉식이 좋습니다. 가격은 공냉식이 비싸요? 수냉식이 비싸요? 수냉식이 비쌉니다. 문제 사 번으로 갈게요. 시작. 공냉식 응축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응축 압력의 변동은 수냉식에 비해서 심하다. 맞습니다. 네. 수냉식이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왜? 열 용량이 물이 크기 때문에. 두 번째, 대기오염지역에서도 냉각관 부식이 크다. 대기오염이 되면 냉각관 부식이 크다. 맞아요. 네. 삼 번. 설치 및 고장 수리가 간단하다. 수냉식보다는 간단해요. 맞아요. 사 번. 냉각수 배관, 펌프 시설 등이 필요 없다. 냉각수 배관이나 펌프 시설은 수냉식 쓰는 거죠. 자, 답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맞춰봐야 되는 거네요. 자, 이 번으로 일단 정하고요. 냉각관 부식이 심하지 않다 라로 합의를 할게요. 됐죠? 어, 대기오염이 있어도 냉각관 부식은 많지 않다. 이렇게 합의를 할게요. 이렇게 정할게요. 저도 정세 말, 생각하고 똑같아요. 보니까 네 개가 다 그런데 찍어야 된다면 이 번을 찍어주세요. 문제 오 번. 핀 튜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답 일 번. 관내 냉각수, 관내 외부의 프레온 냉매가 흐를 땐 관 외측에 부착한다.
간 외측은
자, 우리 전열 효과가 좋은 것부터 해볼까요? 뭐부터요? 암모니아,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프레온, 그 다음에 공기. 이쪽으로 핀을 붙여줘야 되는 거죠. 효율이 안 좋은 쪽. 그래서 물과 프레온이 있으면 어디 쪽에 부착한다? 프레온 쪽에 부착한다. 맞네요? 네, 맞습니다.
외측 외측.
관내.
그럼 여기는 간 내잖아.
관내 냉각수 물이 흐르고, 자, 명수님 보세요. 여기에 물이 흐른다고 관 밖에 프레온이 흘러요. 그럼 프레온 쪽에 관을 핀을 붙여야 될 거 아니냐고. 내측에 붙였어요? 외측에 붙였어요? 외측에 붙였다고. 그래서 이게 맞는다, 맞는 답이라는 이야기예요. 답이라는 이야기 아니고. <clears throat> 이 번. 증발기에서 핀 튜브를 사용한 것은 전열 효과를 크게 하기 위함입니다. Q는 케이에이 델타 T, 델타 티엠, A 값을 키우기 위해서 핀 튜브를 사용합니다. 삼 번. 핀은 열전달이 나쁜 측에 부착한다. 맞는 이야기고요. 사 번. 관내의 냉각수, 관내부에 프레온 냉매가 흐를 때는 어디에 부착해야 돼요? 네, 프레온 쪽에 부착해줘야죠. 사 번이 틀렸네요. 사 번이 정답입니다. 문제 육 번. 수냉식 응축기의 응축 압력에 관한 사항 중 옳은 것은 일 번. 수온이 일정한 경우 수량을 증가하면 응축 압력에는 영향이 없다. 열량과 압력을 물어보고 있고요. 응축기 부분의 열량이네요. 응축 열량 큐씨는 수량 리터 per minute, G 물의 비열, 그 다음에 티 투 마이너스 티 원 델타 T죠. 얘는 케이에이 델타 티 엠으로 나타낼 수 있고, 냉동기의 냉매 순환량 곱하기 냉동 응축 열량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량이 증가하면 응축 압력을, 응축 온도를 낮출 수 있죠. 그래서 응축 압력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닙니다. 그래서 삼각형을 해놓고 최종적으로 판단해 보도록 하죠. 이 번. 냉각관 내에 냉각수 속도가 빨라지면 횡형 shell and tube식 응축기의 열 통과율은 커지고 응축 압력에 영향을 준다. 냉각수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냉각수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즉 G량 이 자체를 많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G는 A 곱하기 V이기 때문에 그렇죠. C 델타 T 똑같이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속도가 같은 면적의 속도가 빨라지면 G량이 많아지고 G량이 많아지면 열 통과율이 커집니다. 예, 열 통과율이 커질 때는 유속이 빨라지면 커집니다. 유속이 빨라져서 열량이 많이 나가게 되니까 온도는 떨어지게 되고 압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영향을 줍니다. 이거는 맞고요. 삼 번 냉각 수량이 풍부한 경우에는, 냉각 수량이 풍부하다는 이야기는 이 G량이 많다는 이야기죠. 불응축가스의 흡입 영향은 없다. 불응축가스 흡입 영향, 냉각 수량이 풍부하면 불응축가스, 불응축가스를 어, 냉각탑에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냉각할 수 있기 때문에 분리할 수 있습니다. 얘도 약간의 삼각형 표가 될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이 번은 맞는 답이지만 사 번 냉각 수량이 일정한 경우에는 수온에 의한 영향은 없다. 냉각 수량이 일정하면 수온이 온도차가 커지거나 작아지면 당연히 열량이 변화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확실히 틀렸습니다. 저는 여기서 정답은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수량이 많아지면 열통과율도 커진다, 비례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문제 칠 번 입형 shell and tube식 응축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입형 shell and tube식은 옥외에 설치하고 암모니아용에서 사용하는 응축기가 되겠습니다. 과부하에 잘 견딘다. 잘 견딥니다. 이 번 냉각관 청소가 용이하다. 냉각관 청소도 용이합니다. 과냉각이 양호하다. 물이 안쪽으로 흐르다 보니까 물량이 일정하게 밖에 흐를 수가 없죠.
그래서 과냉각을 양호하게 하기는 좀 어렵다. 사 번 옥외 설치가 가능하다. 옥외 설치용으로 암모니아용으로 설치하니까 저는 입형 셀 튜브식은 과냉각이 아주 양호하지 않다. 삼 번으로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문제 팔 번. 수직형 셀 튜브 응축기, 입형 셀 튜브 응축기네요. 암모니아에 사용하고 옥외에 설치하고 과부하에 잘 견디고 청소가 용이하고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셀 튜브식입니다. 설치 면적이 적어도 되며 옥외 설치가 가능하다. 맞습니다. 유분리와 응축기 사이에는 균압관을 설치한다. 균압관은 응축기와 수액기 사이에 설치하는 거죠. 응축기 상부와 수액기 상부에 설치하는 것이 균압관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삼 번 대형 암모니아 냉동장치 사용된다. 맞습니다. 사 번 응축 열량은 증발기에서 흡수한 열량과 압축기 열량 합과 같다. 맞습니다. 압축기, 응축기, 팽창밸브, 증발기가 있으며 증발기에서 들어오는 큐이 냉동 능력을 압축기, 압축 일량을 더해서 응축기에서 방열하게 되는 거죠. 요게 냉동 사이클이고, 그래서 압축 일량 더하기 증발 열량 큐이가 되겠습니다. 피에이치 차트로 그려봐도 포화액선, 근포화전기선, 응축압력, 증발압력, 압축기는 엔트로피, 등 엔트로피 변화, 팽창밸브는 등 엔탈피 변화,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냉동 효과, 이 부분이 에이더블유, 위쪽이 응축 능력. 그러면 큐씨는 큐이 더하기 에이더블유. 그래서 답은 맞다. 정답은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균압관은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 응축기와 수액기 사이에 상부에 설치하는 것이 균압관이고, 응축기와 수액기 상부에서 뭘 도출하죠? 불응축가스를 도출하기 때문에 균압관에서 그냥 도출해도 되는 것입니다.
문제 구 번. 프레온계 냉매용 횡형 씨엘엔 튜브 응축기에서 냉각관의 설명으로 맞는 것은? 아따, 문제 기네요. 일 번. <clears throat> 재료는 강이고, 아, 여기서 틀렸네. 횡형 씨엘엔 튜브는 무조건 동관이어야죠. 네, 틀렸습니다. <clears throat> 이 번. 재료는 동이고 냉각의 전열 저항에 비해 냉매 측의 전열 저항이 냉매 측의 전열 저항이 크므로 외측에 전열 증가시킨 핀 튜브가 사용된다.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냉매가 전열량이 적어서 냉수보다는 냉매 쪽에다가 핀 튜브를 사용한 거. 이 번이 맞고요. 삼 번 재료가 강이니까 틀렸고요. 사 번 재료는 동인데 냉각수 측의 전열 저항에 비해 냉각수 전열량이 크므로 내측에, 네, 아니에요. 이거 외측이죠. 이 번의 반대말이 사 번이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 십 번. 횡형 씨엘엔 튜브 응축기에 부착하지 않는 것은 역지, 에어 벤트, 물드레인, 냉각수 배관 출입구, 입출구가 있어야 되고 에어 벤트 있어야 되고 물드레인, 역지 밸브가 없습니다. 압축기 토출측에 역지 밸브가 사용이 되고요. 역지 밸브는 응축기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답은 일 번이고요. 문제 십일 번. 수액기를 겸할 수 있는 응축기는 뭐죠? 횡형 씨엘엔 튜브식 응축기가 수액기를 겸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십일 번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으로 갈게요. 십이 번. 이중관식 응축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중관식은 가장 간단한 거죠. 네. 냉각수가 필요하다. 필요하다. 바로 답이 나오네요. 이중관식 응축기는 수냉식 응축기잖아요. 공냉식이 아니고 냉각관 부식 발견이 어렵고 청소가 곤란하고 고압에 잘 견디고 소형에 사용하는 응축기다. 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 십삼 번. 이중관식 응축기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구조가 간단하고 값이 싸다. 구조는 값은 싼데 구조가 간단하지는 않아요. 이거 만들기 생각보다는 어려워요. 이중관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삼각형 해놓고요. 냉각관 청소 어렵다. 맞죠? 냉각 수량이 비교적 적게 든다. 맞아요. 냉매가 역류함으로 역류하는 물과 냉매가 역류하는 흐름을 뭐라 그래요? 대향류. 무슨 용? 대향류라서 과냉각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을 답으로 할게요. 값은 쌀 수 있다. 용량에 비해서는 값이 비싸요. 사실은. 작으니까 값이 싼데. 문제 십사 번. 다음 중 지수식 응축기라고 하며 <clears throat> 나선 모양의 관에 냉매를 통과시키고 나선형을 구형 또는 원형 수조에 담궈서 냉매를 응축시키는 응축기는 무슨 응축기? Shell and coil식 나선관. 기억나시나요? 자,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던 냉매. 우리 명수님 목욕탕에서 했던 거 열교환기. 열교환기요 형태로 생긴 냉매가 지수식 응축기라고 하며 <clears throat> shell and coil식 and coil식 응축기를 씁니다. 문제 십오 번. 상부의 냉각수가 냉각수가 표면을 적시면서 흐르기 때문에 증발작용이 냉각작용을 돕는 응축기는, 이 응축기는 어디에서 많이 쓰냐면 물이 풍부한 곳, 물이 많이 쓰이는 곳에 쓰는 응축기가 대기식 응축기입니다. 문제 십육 번. 수냉식 응축기의 능력을 증가시키는 방법으로 적당치 못한 것은 수온을 낮추면 온도차가 커지니까 Q는 지씨 델타 T 또는 케이에이 델타 티엠, 이 온도차를 크게 하면 열량을 키울 수 있겠죠. 이 번 세척을 한다. 세척을 하면 이 화면에서 보세요. Q는 지씨 델타 T 혹은 케이에이 델타 T라고 하면 세척을 하면 이 중에서 뭐가 커져요? K 값이 커집니다. 열통과율이 커져서 열량이 좋아지는 거죠. 맞고요. 냉각 수량을 증대시킨다. 이 G량을 증대시키니까 열량이 커지겠죠. 유속을 두 배로 한다. 유속이 많아지면 유량이 많아지는 건 맞는데 유속이 빨라지면 뭐가 생긴다? 부식이 생깁니다. 부식. 그래서 수속을 일 점 오 미터 per sec 이상으로 잘 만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번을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유량이, 유속이 많아져서 유량이 많아져서 좋은 방법은 아니다. 네. 유량하고 유속하고 꼭 그렇게 키울 필요는 없어요. 유량을 키우는 방법이 유속 없이도 광경을 키우면 되고, 그죠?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